몰래 찍지 마세요.
네, 대놓고 찍어요. 그러면 여기요. 나의 마음을 대변하는 카메라라 김진경이 한 구석엔 꼭 나와.
나갑시다, 요가 갑시다.
운동 좀 그만해.
싫어.
와, 진짜 깜짝 놀랐네. 나 이거 걸레 빨다가 뭐가 움직여가지고 보니까 여기 고양이 있는 줄 알고. 책상이 여기 있는데 바보같이 여기 천장에 고양이 있는 줄 알고. 잘 쳐, 잘 쳐.
상체를 올리는 게 아니고
다리를 올려.
머리 위에.
고구마 같지만 감자입니다. 할아버지가 가져다 주셨어요. 왜 시스템에서 노래 불러요?
하임 생활이 습관화돼 있어. 당장 꺼.
응. 껐다. 근데 고린이 진짜 그래.
너무
내가 나 스스로 내 자신에게 깜짝 놀라.
그치?
이렇게 뿡. 그다음에 10등분으로 잘라보는 거야?
10등분?
어.
응.
눈 깎고만.
응.
시작.
뭐예요? 뭐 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여러분 안 믿기시겠지만 저 하프벨로 혼자 다 먹어요.
네, 안 믿겨요. 감기 걸려서 저기서 혼자 먹고 원장님도 방에서 혼자 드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외로워요. 아, 여러분 드세요. 여러분 드세요. 여러분 드세요. 알큼 먹어서 기침해요.
아큼이요?
헉?
대박, 애기야. 아크미가 뭐야, 아크미. 야야. 애기들도 아크미라고 안 한다. 아이스크림이라고 하지.
금이 사주세요.
어머, 어머. 막 애교를 부리고.
여보.
어머, 어머, 저거 보세요. 막 여봉 이런 거 연습하고. 원래 저한테 그러지 않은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는 막 섹시 걸 막 이런 노래를 막 갑자기 막 불러. 저희는 이제 무서운 <laughs> 창고 문을 다 들어갑니다.
무서워요.
뚠뚠 뚜루뚠. 꼭 2인 1조로 가야 해요. 무서우니까.
생각보다 안 무섭네.
별로 안 무서워요?
네, 안 무서워. 아니요, 하지 마세요. 선생님, 저 버리지 마세요.
암호를 대라.
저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건 김세영 선생님이요.
정답. 원장님,
네.
오늘 기념일이에요.
아, 광복절 전날.
땡.
힌트 하나만 줘봐요. 어떤 기념일인지. 누구에 대한 기념일인지.
저.
아, 세연쌤이 여기서 일한 지 딱 만 5년이 된 날.
헉스. 맞아요.
기념으로 쏴요. <laughs>
<laughs> 이런. 원장님 뭐 사준다고 하는 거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쏘라고 하시다니. 짜란.
서비스 많이 왔어.
드디어 탕후루를 먹어봅니다.
먹어봅니다.
뚜루.
<laughs>
터치식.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죠?
이런 맛이구나. 원장님 부러워하겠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손 씻었어요. 어때? 얘 맛있어?
달어.
달어? 생각보다 어때?
훨씬 맛있어.
만족.
근데 이가 아프다.
응.
토마토는 스테비아 말고 일반 토마토로 하면 더 상큼할 것 같아. 혀가 알려요. 어우, 당뇨 걸리겠어.
응.
원장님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내 품에 바로 안겨. 지워, 지워, 지워. 힘 빼요, 힘 빼요.
아픈데 어떻게 힘 빼요?
나를 이겨봐. 내 힘을. 여기. 시작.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된다고 그랬어.
옛날에 왕이 죽으면 신하들도 다 생매장했잖아요.
응, 응, 응,
내가 만약에 췌장에 문제가 있다.
응.
그러면은
같이.
같이? 난 안 죽어.
아, 왜 나? <laughs> 아, 선생님, 나만 좋아요, 선생님. 만약에 내 악성 댓글 달렸어. 그럼 선생님 지워줄 거예요?
뭐라고 날리면?
아이, 존나 못생겼네, 막 이러면서.
그러면 나 답대서 이렇게 저 동의합니다 이렇게. <laughs>
핑크색 수영복 입으신 분 어디 아파 보이는데 이러면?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laughs> 댓글창을 닫아버릴까?
아니, 그러면 얘 뭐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왜? 지금 댓글 1도 안 달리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닫아요, 선생님? 내 어깨 봐. 유지태 같아.
뭐? 지금 그 앞에 있는 나를 나는 그거 같아. 옛날에 미녀는 괴로워 김하준.
어떡해.
누가 그렇게 웃으래? 이거 봐.
봐봐, 지금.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내가 가져야겠다.
좋아요.
그냥 매일매일.
응? 네.
그 막 배속해서 보고 막 이러면 그 짝짝이 인간이 되었어. <clears throat> 나 쌍수하면 이렇게 돼. 이게 없는 눈, 있는 눈, 없는 눈, 있는 눈, 없는 눈, 있는 눈. 또라이 같아요?
아니요.
최강야구 예고편이 너무 슬퍼. 얼마나 진짜 보자마자 그냥 오늘 우와.
오늘 너무 추워서 이거 입어요. 원장님. <laughs> 아, 너무 추워요. 귀요미가 살고 있는 방입니다. 바로바로 원장님 방.